여포야, 야방 가자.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세 마리 강주의 자존심 어, 보여줘라.
상대와 다 하면 되라. 전사 이제 안 합니다.
전투수 좀 기다려봅시다. 전화 오겠지? 일단 밥 한 그릇 먹고 시간 좀 벌게요, 형님들. 어, 도착 시간이 열 시 반이니까, 어, 전투수 도착 시간이 열 시 반이니까, 일단은 시간 좀 벌게 밥을 먹으면서 전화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 오늘 이게, 예, 저, 저, 나주에 저 바퀴벌레라고, 예, 바리바리 양세발입니다, 이게.
예, 알겠습니다.
예, 저하고 또래입니다. 예.
아, 매형 할 때 하더라도 밥은 좀 먹이고 나는 밥 먹고 나서 죽습니다 이제.
어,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양세발이가 예전에 그, 제 디스 방송을, 어그로 방송을 굉장히 많이 했던 놈이거든요. 예, 근데 저하고 친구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인사가 안 돼가지고, 한 날 술 꽉 채우고 내 방에 들어왔더라고, 내 방송 보면서. 항상 존경합니다. 어. 항상 존경합니다 하면서 코를 쏘더라고. 어. 그리고 미안합니다 하더라고. 그때 내가 조금, 어, 어, 조금 감동을 받았지. 사실상 고맙더라고. 어? 아, 많이 배운다고. 어, 많이 배운다더라고. 그냥 따끔하니 저한테 한마디만 해달라 하더라고. 어, 그때 좀 인간성을 좀 느꼈지. 정말 열심히 해요. 이렇게 옆에서, 어, 옆에서 연기 나니까, 연기 나니까 고기를 요런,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다이렉트로 손님들, 어, 꼽아주네요. 음. 소주 한잔 할래?
한잔 먹자.
어?
한잔, 일단 한 잔.
한잔 할래?
한 잔 먹자.
괜찮겠나?
한 잔만 먹자.
한 잔만 먹을까? 먹고 또 사는 거 아니지?
절대로.
어?
절대로.
이모!
저는 한 잔 먹을게요.
여기요.
아니.
예?
아니.
소주 한잔 주이소.
좋아하다면 술이 좀 들어가죠.
소주. 친구야, 한잔 해라.
한잔 먹자.
좋다,
제가
살아있네, 살아있어, 사, 사, 사.
살아있는 사사사. 형님 한잔 먹겠습니다. 들어가든가.
가만있어 봐라. 자.
자, 네.
자. 마셔. 이야, 바리바리 양세.
띵동.
바리바리 양세바리. 우와. 자. 자. 니 거다, 내 거 아니다.
못됐네.
짠! 짠!
주량이 어떻게 되는데?
딱.
딱! 좋습니다. 완샷.
한 병 반에.
완샷.
아, 토하실 것 같은데.
완샷. 아니, 왜냐면은 약간 다리가 술이 좀 취해 재밌을 것 같아. 어. 지금 약간 긴장을 했어요. 저하고 있으니까. 어. 순간순간 번개 다 바다로 날아가니까 약간 긴장을 했는데, 어, 약간 알딸딸해야.
야,
야, 상남자네.
불닭에 이어서, 야, 소주 한 병 원샷.
야.
고기가 막 살아있네.
고기 좋대네. 초벌해갖고 나오네. 어?
만두는 아직 안 풀렸어요, 형님. 텐션도 하려고 올려 하는 거잖아요.
고기가 초벌이 돼갖고 나와요. 오, 고기가 이렇게 구워지네. 좀 잘라주세요. 이야, 맛있겠다. 야, 이래가 소주 먹으면 좋대지. 비빔국수.
열무국수도.
오, 열무국수. 오. 비빔국수, 열무국수. 그리고 이거는 김치개야.
예,
어, 요래 나오네요. 어. 그리고 요거는 삼겹살, 요거는 가, 가리브, 가리, 예? 가브리살. 어, 가브리살. 이 집 또 손님 많은 거 보니까, 어? 어, 음식 잘하는가 봐.
맛은! 맛은! 맛은!
맛은 있네.
한마디 뭐라고?
와.
맛은!
맛은 있네.
맛은 있네!
맞아요. 전라도 버전 한번 보여주세요. 전라도 버전. 한번 전라도.
자, 전라도 버전 들어갑니다. 맛은!
맛있단께! 맛있단께!
맛있단께.
어? 맛있어. 근데 내가 진짜로 전라도 했는데.
야, 한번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어, 아니야.
아, 저는 아까 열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니, 가, 아니, 한 번, 한 입만 먹어봐. 열무하고 한 번 먹어봐. 와. 자, 비빔밥 먹어보겠습니다.
예, 예. 국물 마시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와, 맛있다. 와. 와, 맛있네. 음. 와, 맛있네.
야, 맛있다, 진짜.
장난이야.
한 명 원샷 했어. 계속 먹이면 안 돼. 방송 안 돼.
네.
지금 딱 알잘잘한 게 좋아. 땡초 있어요? 한 개밖에, 어? 청양고추. 한 개밖에 없잖아. 많이 주소.
네.
이거 어떻게 먹나요? 찍어서.
땡초 하나밖에 안 들어갔다, 형들아.
오. 오, 맛있네. 파김치.
응.
다리 형이 엄청 뜨거운 거 줬거든요. 아, 니도 처먹어.
와.
먹어, 먹어. 니도 나 뜨거운 거 줬잖아.
와.
엄청 뜨거운데 내 입에 넣고 해.
와, 맛있다, 고기.
와, 진짜 아니야. 이게 나는 위가 작아. 먹는 걸 잘 먹어. 술 한잔 딱 들어가면은 먹는 걸 많이 안 해.
이거는 생삼겹이고 이제 가브리살 옵니다.
진짜로 형보랑 무조건 한 번 하고 싶었어. 딱 한 번은. 내가 방금 그만두더라고. 딱 한 번 하고. 아, 진짜로 형들은 알 거예요. 내가 이 새끼 존나 깠거든. 진짜 개같이 씹었어. 한 삼 일 전에도 바로 정도.
아니 근데 깠던 이유가 뭐죠 이거? 이유가?
그냥 한편으로 부럽기도 하고, 뭐, 뭐 대륙에서 넘어왔던 경력이 있으니까 그거는 무시 못해. 진짜 형들아, 그거는 무시 못하는데, 난 팝콘으로만, 팝콘으로만 시작을 했는데, 나 겁나 잘해. 무조건 시청자 천짜리 다 돼. 나는 방금 라이브로 팝콘으로 시작했는데, 한편 진짜 부럽다.
아 그냥 부러워서 그냥 별, 별, 별 큰 이유는 없었고.
빨리 먹어, 임마. 오늘 무조건 레드 찍어야 되니까 많이 먹어.
형거 임마.
거기를 찍는다.
어, 아, 아. 아, 개새끼야. 아.
아, 진짜 얘.
씨발 새끼야.
페이스북 같아요. 페이스북 조심하세요.
아, 그거지. 왜 이렇게 했어? 다 이거 되는 부분이야.
형들아! 정말 또 언니. 돼지 새끼. 오늘 다 용서되는 부분이야.
어?
오늘 다 용서되는 부분.
어, 다 용서되는 부분이지.
오케이, 콜.
오케이, 오케이, 콜.
아, 형님들, 그냥 반반만 봐주세요. 똑같은 거. 맞아. 편하게 할게요. 누가 보면 아빠와 아들이요, 이 씨발놈아.
누가 보면 아빠와 아들이야.
봐봐, 이 개새끼야. 와, 형님들 미안해요. 그냥 한 번만 올리려고 하니까는 이거 조금만.
그래, 방방바로 봐줘, 방방바로.
형님들 조금만 봐주세요.
아, 배부르네. 저, 야, 쟤 차 온다, 임마. 어? 걔네 좀 밟혀갖고 개새끼야, 개죽음 당하지 말고. 어? 죽으면 씹새끼야, 뭐, 빈소에 누가 오겠나, 이 개새끼야. 코로나인데.
아무도 안 와도 된다. 똑같은 것만.